드디어 칸사이 공항에 도착했어요. 오늘 날씨가 안 좋아서 비행기가 진짜 완전 롤러코스터처럼 <laughs> 흔들리더라고요. 이때까지 비행기 타서 이렇게 흔들린 적은 처음이었어요. 어, 어, 지금부터 집으로 이제 갈 건데요. 오늘은 리무진 버스 아니고 전철 타고 남바에서 잠깐 점심 먹고 집으로 갈 것 같아요. 치즈, 어.
じゃあもうとんかつカレー。
そうだね。
あ、そう。まあ、まあ、いろいろ選択肢あるけど。
ないよ。あ、こっちろくまいっしょ。ろくまいのがいい。スイカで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よろしくはいいですか？
あ、
よろしければくじいちまいお引きください。今交換しましょうか。
あ、お願いします。すいません。当たった。お茶当たっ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점심은 여기 보이는 치즈 닭갈비 만들고 있어요. 이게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거. 밑에 야채들 다 썰어가지고 깔고 위에는 닭고기 양념해서 얹었어요. 원래 오늘 대충 그 삼겹살 구워 먹으려고 어 이거 콩나물, 김치 콩나물 하고 이거 김치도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상추도 이렇게 샀거든요. 상추 두 개나 샀는데 음 샀는데 제일 중요한 삼겹살을 이거 오코노미야키용으로 백 그램밖에 안 샀어요. 어제 통삼겹살로 분명히 이백오십 그램 주문한 것 같은데 이게 왔더라고요. 제가 잘못 주문했나 봐요. 분명히 제대로 주문한 것 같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금 요리를 하고 있어요. 닭갈비. 치즈 닭갈비 완성했어요. 오늘 점심은 이걸로 먹을게요. 밥 먹고 나서 남편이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사온 이거 할로윈 한정 디저트? 이거 케이크 먹으려고요. 이거는 호박 몽블랑 이고 이거는 음, 호박 치즈 and 쇼콜라라고 적혀있어요. 그러면 이거 홍차랑 같이 먹을게요. 이타다키마스.
最近はセブンイレブンの限定商品にめっちゃ力入れてる。
음,
しかも本気で作ってる、それ。
そうなの。
うん。いいやつ。値段はちょっと高いけど。
음, 오이시.
モンブランがやっぱ一番。
오늘 저녁밥은 이거 회 먹을 거예요. 원래 저녁으로 보통 샐러드 먹는데 남편이 갑자기 <laughs> 자기 맘대로 회를 사오는 거예요. 이거 먹고 싶다고. 그래서 이것만 먹기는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어, 냉동식품으로 산 오사카 오쇼 교자가 있는데 어, 저 냉동식품 처음 사봤어요. 그래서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같이 먹으려고요. 설명 보니까 그냥 후라이팬에 그냥 굽기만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기름도 필요 없다고 적혀있네요. 그러면 한번 구워볼게요. 약간 회랑 교자가 좀 안 어울리긴 한데 반찬이 부족하니까 그냥 이걸로 대충 때우려고요. 저녁 준비 다 됐어요. 이건 아까 회 사온 거고 이거는 교자 구운 건데 역시 사온 거는 진짜 예쁘게 잘 구워지네요. 그러면 저녁 먹을게요. 오늘 무인양품에서 택배 왔어요. 전에 샀던 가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립해야 되고 그리고 그 안에 넣을 서랍이에요. 음, 아마 가구는 그냥 뼈대만 있는 그 선반 같은 거라서 만들기는 쉬울 것 같아요. 선반은 다 만들었어요. 근데 이 뒤에 보면 이 뒤에는 진짜 난리 났어요. 쓰레기가. <laughs> 이렇게 정리 다 끝냈어요. 근데 여기 아직 넣을 게 없어가지고 다 텅텅 비어져 있는데 이 밑에는 프린터 일단 놔두고 그 옆에 잡지 놔두고 이 옆에는 이거 따로 산 서랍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잡동사니 막 이런 거 놔두고 여기는 에이포 용지 놔두고 이게 생각보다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이거를 하나 높낮이 다른 걸로 이 위에다가 하나 더 사가지고 놔둘까 생각 중이에요. 그 위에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집에 있던 시계랑 방향제? 방향제 아니고 뭐냐. 그 뭐냐 향기 나는 거 막대기. 그거 <laughs> 놔두고 이 옆에는 구석에다가 캐리어를 이렇게 놔두려고 했는데 막상 놔둬보니까 되게 지저분하네. 이게 앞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이거는 어디 구석에다가 그냥 쳐박아두고 여기 한 칸을 더 살지 아니면은 방이 좀 삭막해서 나무 하나를 사가지고 놔둘지 좀 고민 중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 비어져 있는 부분들은 저희 집에 책이 그렇게 많이 있는 게 아니라서 책 놔둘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막 뭐, 그냥 막 놔두면 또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가지고 바구니나 아니면 서랍장을 또 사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영화 보러 갈 건데요. 영화가 이십 분 뒤에 <laughs> 시작해서 지금 엄청 급해요. 빨리 극장으로 갈게요. 벌써 스카이 빌딩에는 크리스마스 트리 만들고 있어요. 지금 벌써 영화 시간 좀 지났는데 어차피 바로 시작 안 하고 광고 좀 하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으, 더워. 오늘도 토호 시네마즈에서 영화 보는데 오늘은 별관에서 봐요. 그래서 다른 건물이에요.
ディー のいち。
住所以外は全てでたらめでした。
うちに小出はいません。
神の国に連れ去られてしまったんだぞ。どうしてくれる。
もしも生まれ変わりという。
人いなさそうだね。
うん、一番いない時間で。
そうだね。もういないいない。本当にいない。広い。お腹すいた。何食べようか。うん。
じゃとりあえずこれでわさびありね。
うん。注文。
うまい。
주문한 초밥들이 왔어요. 여기 원래 회전 초밥집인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여기 보면 레일에 초밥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따로 주문을 하나씩 해야 돼요. 지, 짜지.
入れすぎや。
うん。めっちゃ美味しい。
うん。
サーモンがこっちで溶ける。
うん。
うん。
그 다음에 참치 주문했어요. 初めてかも食べるの。
大トロ本当にある北海道あると思うよ、多分。
うん。確かにすごい脂っこい。
ああ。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주문했어요. 저는 팥 아이스크림이고 남편은 그냥 바닐라 아이스예요. 어이구.